나이가 들어가면서 몸도 생각도 마음도 나이를 먹게 되는데요. 특히 뇌도 나이를 먹게 됩니다. 경도인지장애는 치매와는 다른데 경도인지장애는 일상생활이 가능할 수 있으나 치매는 일상생활이 어려워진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백지영 씨처럼 건망증이 심해져서 내가 오늘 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떤 장소에 물건을 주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고, 그러나 건망증인 경우에는 힌트를 주거나 나중이 되면 생각이 나기도 하나 치매는 생각 자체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경도인지장애는 주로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되거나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거나 핸드폰을 어디다 뒀는지 또 통화 내용도 잘 기억이 안 나서 전달해 주지도 못하거나 기억력 저하가 가장 주된 특징이기도 합니다. 혹은 길을 잘 못 찾기도 하고요. 표현력이 떨어져서 뭔가 생각은 떠오르는데 표현이 잘 되지 않거나 시간을 헷갈려 하기도 합니다. 경미한 인지장애이기 때문에 경도인지장애는 일상생활을 유지할 수 있으나 치매로 이어지는 중간 단계이기도 하기 때문에 예방적 치료와 검진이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도인지장애는 전반적으로 기억력, 또 집중력, 또 언어 표현 능력, 시공간 능력, 판단력 등이 전반적으로 떨어지는 상태이며 사회생활에 매우 지장을 주는 치매이지는 않으나 심각해지면 치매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예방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검진이 중요하며 규칙적인 생활, 운동, 금연, 금주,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취미활동, 사회활동이 매우 중요하며 신문을 읽거나 글을 쓰거나 그리고 노래를 부르거나 또 퍼즐을 맞추거나 보드게임 같은 거, 카드, 그리고 윷놀이 같은 거 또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채소와 과일 위주로의 식단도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